전 국민이 지켜보는 토론에서 뭐 별로 중요하지도 않은 옛날에 이런 사소한 이야기들 가지고 그 아까운 시간을 보내느니 우리는 그런 거 거기서 따지지 않습니다.
더 경악스러운 건 이게 끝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재명 후보는 과거 여자친구와 그 어머니를 37번이나 난도질하여 잔혹하게 살해한 자신의 조카를 직접 변호하며 심신미약을 주장해 감형을 요구하였습니다. 데이트 폭력이라는 말로는 감당할 수조차 없는 극악한 범죄 앞에서 그는 피해자의 입장을 대변하고 보호해주기는커녕 오히려 가해자의 처벌을 줄여주기 위해 나섰습니다. 정말 이것이 여성 인권을 말하는 정치인의 태도입니까?
그런데 대통령의 후보 아들이라는 사람이 특정 신체 부위에 젓가락을 꽂고 싶다고 말하며 여성의 사진에 한 번만 먹고 싶다, 맛있겠다라는 댓글을 수차례 지속적으로 올렸다는 사실을 접했을 때 몸이 떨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발언들은 단순한 음담 패설을 넘어 여성을 성적 대상화로 한 폭력적 상상을 드러냅니다. 이것은 건강한 성욕이 아니라 음란에 중독된 기형적이고 비정상적인 상상력에서 비롯된 여성 혐오적 발언입니다.